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이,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사람들은 어, 자기가 설명할 수 없고 행할 수 없고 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목격하면요, 여러 가지 모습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아, 반응하는 그러한 모습들은 첫째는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지요.
비록 내가 할 수 없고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clears throat> 그 상황을 목격하고 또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설명을 하고 이해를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경험했으므로 비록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가 목격하고 경험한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 위해 애씀, 아마 그것이 한 가지의 모습일 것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요, 그저 부정하는 거지요. 내가 이해할 수 없으면 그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되는 거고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면 그것은 사실이 될 수가 없다라는 그러한 고집스러운 마음, 내 중심적인 마음에서 어떠한 것도 받아들이기를 인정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죠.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고 귀신 들린 자들에게 들을, 어, 에게서부터 귀신들을 쫓아주시고 심지어는 죽은 자도 살리신 예수님. 그 정도의 놀라운 기적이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쫓아가야 될 것 같은, 아마 그렇게 생각되어지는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쩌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그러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reject했던 것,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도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또 사실 어쩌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러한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에게 묶여 있었던 자, 그래서 말, 말하지 못하고 있었던 그 사람으로부터 그 귀신을 쫓아내심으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말하지 못했던 사람, 얼마나 말하고 싶었겠어요? 근데 말하지 못했던 것이 얼마나 또 답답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해 주십니다. 어, 이 사람이 무슨 말을 가장 먼저 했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말하고 싶었지만 말하지 못했던 이 사람이 말할 수 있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무슨 얘기를 했을까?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지 아니하고 이 광경을 목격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 광경을 나름 재해석하는 그 모습에 초점을 맞춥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 힘입어 지금 귀신을 내쫓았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죠.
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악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아, 못 믿겠다, 보고도 못 믿겠다, 그 정도의 수준의 그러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은 분명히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어, 어, 얻어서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 걸 거야. 저 사람은 귀신과 한통속이야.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분명히 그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듣고 또 경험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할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통해 능력을 행하셨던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의 왕과 한통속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 그러한 그들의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께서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는 이런 표현들이 좀 자주 등장하죠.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셨다. 그들의 마음을 아셨다. 예, 주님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가 고백하지 않는 그, 그, 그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비밀스러운 마음과 생각까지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감출 게 없죠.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는 것은 어쩌면 그래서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자, 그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어떻게 보면 논리적으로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라, 아, 그리고 집, 이것을 예로 들어서요. 아, 분쟁하는 나라는 황폐해질 수밖에 없고 분쟁하는 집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이치가 아니냐. 왜 귀신이 귀신을 내쫓겠냐? 라는 어, 어떻게 보면 logical한 그러한 어, 변론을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구 절, 만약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여기에서의 너희는 아마 예수님을 이렇게 비방했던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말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 아들들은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 아들들, 너를 따르는 자들도 그럼 귀신과 한통속이라는 것이냐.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는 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음을, 그들 가운데 임하였음을 그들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십니다. 이것이 어떠한 개인의 능력 아니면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귀신의 힘을 빌려서 뭐 눈속임처럼 그렇게 행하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모든 세력이 물러갈 수밖에 없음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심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clears throat> 사단의 세력 아래 묶여 있었던 수많은 영혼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 그들에게 허락되어지는 생명을, 자유함을, 구원을 그들이 얻게 되었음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영적 전쟁에는 중립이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영적 전쟁에는 중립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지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 아니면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 예수님과 함께 모으는 자 아니면 해치는 자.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님의 편에 서기를 원하시는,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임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결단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뒷부분 마지막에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유를 얻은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해야 할 것, 주님과 함께 함으로 말씀이 우리 안에 채워지고 주님의 영이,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좌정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그 그러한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는 것, 우리가 그렇게 살 때 우리는 과거에 우리를 묶고 있었던 것으로부터 영원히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고 주님 안에 새 생명 얻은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찬양하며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clears throat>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죄의 노예되었던 우리를 <clears throat> 십자가의 보혈로, 그 사랑으로 은혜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뒤돌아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것으로 우리의 삶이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clears throat> 온전히 철저히 주님께 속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